안녕하세요. 아두이노 일곱 번째 시간 전처리기 변수 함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 프로그램의 기본 구조를 탄탄히 다지고 LED 개수를 3개로 늘려서 미션을 수행해 봅니다. 그리고 사용자 정의 함수를 사용해서 코딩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의 기본 구조는 전처리, void setup 함수, void loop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전처리 부분은 소스 파일을 기계어로 번역하는 컴파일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작업을 수행합니다. 전처리기로 파일을 읽어오거나 상수 또는 명령문을 치환하고 또는 전역 변수를 선언합니다. void setup과 void loop 함수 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핀 사용 설정 등 기본 설정 관련 코드를 작성하고 전원이 공급되는 동안 계속 반복될 코드를 작성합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 부분은 직접 새로운 함수를 정의해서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먼저 전처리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전처리기는 샵 기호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계어로 번역되는 명령문이 아니기 때문에 문장 끝에 세미콜론을 붙이지 않습니다. 전처리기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가장 자주 쓰이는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샵 include 전처리기인데요. 외부 라이브러리를 스케치에 포함합니다. 라이브러리는 컴파일러를 만드는 회사에서 프로그래머들을 위해 다양한 함수들을 라이브러리 파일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사용 형식은 이와 같고 16번째 영상 서보 모터에서 코딩해 볼 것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코딩해 볼 샵 define 전처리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샵 define 전처리기는 상수나 명령문을 치환하는 문법이고 변수와 달리 프로그램에서 메모리를 차지하지 않습니다. 사용 형식은 이렇습니다. LED는 치환할 이름이고 13이 치환될 내용입니다. 치환할 이름을 변수나 키워드와 구분하기 위해 대문자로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코드를 작성하면 컴파일러가 스케치에 있는 LED를 모두 찾아서 13으로 바꿔줍니다. 따라서 pinMode 함수와 digitalWrite 함수의 핀 번호에는 13이 대입됩니다. 만약에 핀 번호에 13이라는 상수를 그냥 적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면 진행 도중에 LED의 핀 번호를 9번으로 모두 변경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스케치에 있는 모든 13을 찾아서 일일이 9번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하지만 샵 define을 사용해서 LED를 적었다면 전처리 부분에서 13을 9번으로 한 번만 바꿔주면 끝납니다. 이제 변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다섯 번째 영상 연산자 반복문 조건문에 나왔던 내용보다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변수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 공간인데요. 숫자나 문자 같은 값을 저장할 수 있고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에 저장된 값이 지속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전 영상의 미션에서 정수형 변수 ms의 값을 할당해서 delay 함수의 시간 설정 값으로 사용했는데요. for문이 한번 반복할 때마다 변수 ms의 값이 50씩 작아졌습니다. 이렇게 변수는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에 값이 바뀌는 정보이기도 하고 사용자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서 저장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변수의 이름은 알파벳, 숫자, 밑줄 문자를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데 숫자로 시작하거나 모두 숫자면 안되고 아두이노의 예약어도 사용하면 안됩니다. setup loop, pinMode, delay int 등 이미 정의되어 있는 이름을 사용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럼 변수에 저장할 데이터 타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문자형의 캐릭터, 정수형의 byte, int, long, 실수형의 float이 있습니다. 문자형 캐릭터는 영어 A나 우리말 가와 같이 문자 한 개를 저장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저장될 때는 숫자로 저장됩니다. 정수형 int는 양수, 음수, 그리고 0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실수형 float은 부동소수점 방식의 숫자를 저장하는데요. 부동소수점은 컴퓨터에서 실수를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각 자료형의 크기와 저장 범위는 이와 같은데요. 자주 사용할 캐릭터와 int를 보겠습니다. 캐릭터는 1바이트 크기에 마이너스 128부터 127까지 저장할 수 있고 int는 2바이트 크기에 마이너스 32,768부터 32,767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역 변수와 지역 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스케치에는 변수가 몇 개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정수형 변수 ms와 sum인데요. 전처리 부분에 있는 ms는 전역 변수이고 루프 함수 안에 있는 sum은 지역 변수입니다. 전역 변수는 전처리 부분에서 선언해야 하고 프로그램 전체에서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이름을 중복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역 변수는 함수 안에서 선언해야 하고 함수 안에서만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이름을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수 안에 같은 이름의 변수가 있으면 오류가 발생하지만 다른 함수 안에 선언된 변수라면 같은 이름을 사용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sum 변수를 루프 함수에 또 선언하면 오류가 발생하지만 setup 함수와 사용자 정의 함수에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전역 변수와 지역 변수의 이름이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둘은 서로 다른 변수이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역 변수를 먼저 처리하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도 같은 이름을 꼭 사용해야만 한다면 실수를 예방하기 위해 이렇게 전역 변수 이름 앞에 접두어를 붙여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다섯 번째 영상의 미션을 전처리기와 변수를 사용해서 다시 코딩해 보십시오. 시뮬레이션과 똑같이 깜빡이도록 코딩해 보셨나요? 그럼 1번 스케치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샵 define 전처리기를 사용해서 LED의 핀 번호를 RGB와 치환했고 delay 함수의 시간 설정 값을 MS로 치환했습니다. 그리고 반복문 없이 LED를 1초에 한 번씩 껐다 켰습니다. 여러분의 코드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2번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의 미션에서 사용한 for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pinMode 함수도 for문을 이용해서 코딩했습니다. 혹시 이해가 조금 안 되시는 분은 다섯 번째 영상의 반복문을 다시 한번 보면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패턴으로 깜빡이는 LED를 보시겠습니다. LED가 1초에 한 번씩 red, green, blue 순서로 깜빡입니다. 먼저 for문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코딩을 해서 똑같이 동작을 하면 다시 for문을 사용해서 코딩해 보십시오. 시뮬레이션과 똑같이 깜빡이도록 코딩해 보셨나요? 그럼 1번 스케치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샵 define 전처리기를 사용해서 LED의 핀 번호를 RGB와 치환했고 delay 함수의 시간 설정 값을 MS로 치환했습니다. 그리고 반복문 없이 LED를 1초에 한 번씩 껐다 켰습니다. 여러분의 코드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2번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의 미션에서 사용한 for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pinMode 함수도 for문을 이용해서 코딩했습니다. 혹시 이해가 조금 안 되시는 분은 다섯 번째 영상의 반복문을 다시 한번 보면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패턴으로 깜빡이는 LED를 보시겠습니다. LED가 1초에 한 번씩 차례대로 깜빡이는 것은 좀 전 미션과 동일하지만 달라진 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차이점을 발견하셨나요? 이번에는 red, green, blue, green, red, green, blue, green 이렇게 동작합니다. 즉, 차례대로 갔다가 돌아올 때 green이 한 번 더 켜져서 불빛이 갔다가 왔다가 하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루프 함수의 반복과 for문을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코딩할 수 있습니다. for문의 반복이 끝나면 명령문을 실행하고 다시 for문이 반복됩니다. 이렇게 for문과 명령문의 반복이 차례대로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럼 미션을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코딩했는데요. 이것은 여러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스케치와 다르게 코딩했어도 LED가 똑같이 깜빡이면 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유념해야 할 사항은 코드가 간결하고 가독성이 좋아야 내용을 파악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루프 함수 부분만 간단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for문이 반복하면서 RGB 순으로 LED를 켜고 green이 한번 켜지고 다시 for문이 실행됩니다. 따라서 RGBG, RGBG 이렇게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함수는 특정 동작을 수행하도록 명령문들을 묶어 놓은 것이고, 종류는 크게 표준 함수와 사용자 정의 함수로 구분합니다. 표준 함수는 언어 자체에서 제공되는 컴파일러와 함께 배포하는 함수이고, 기능과 호출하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pinMode, digitalWrite, delay, loop 등이 표준 함수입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는 사용자가 직접 만든 함수이고 이름을 만드는 규칙은 변수와 같습니다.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반복되는 부분을 묶어서 코드를 단순화할 수 있고 프로그램의 흐름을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러가 어디에서 났는지 금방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반환형과 함수 이름을 차례로 쓰고 괄호 안에 매개 변수를 쓰는 것인데요. 반환형과 매개 변수를 이해하려면 함수의 중요한 특징 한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함수는 입력값을 가지고 어떤 일을 수행한 다음에 그 결과물을 내어놓습니다. 여기에서 입력값을 받는 것이 바로 매개 변수이고 결과물을 반환하는 것이 반환값인데요. 반환형은 반환값을 어떤 자료형으로 돌려줄 것인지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반환값의 자료형은 아두이노의 모든 자료형이 가능하고 반환형을 void로 지정하는 것은 결과물을 반환하지 않겠다, 즉 반환값이 없는 함수입니다. 예를 들어 void setup이나 void loop처럼 반환값이 없고 자체적으로 어떤 동작만 할 때 사용합니다. 그럼 이 함수는 어떤 입력값과 반환값을 가지는 함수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보셨나요? 이 함수는 정수형 입력값 두 개를 받아서 어떤 특정한 작업을 수행한 뒤에 그 결과물을 정수형으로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이 함수를 실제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Sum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입력값을 정수형으로 두 개 받습니다. 이것은 정수형 매개 변수가 두 개인 함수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두 개의 입력값을 더합니다. 이것은 함수가 수행하는 특정한 작업이 입력받은 정수 두 개를 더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물을 정수형으로 반환합니다. 이것은 반환형이 정수형인 함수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코딩으로 그대로 옮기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수형 매개 변수로 a, b 두 개가 있고 지역 변수 add를 만들어서 입력받은 두 정수의 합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예약어 return으로 결과물을 반환하는데요. 이 return은 결과물을 반환하면서 함수를 종결하는 역할도 함께 합니다. 이제 함수를 어떻게 호출해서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스케치는 다섯 번째 영상의 미션을 함수를 사용해서 다시 코딩한 것입니다. 샵 define 전처리기와 전역 변수를 사용했고 루프 함수 안에서 LED를 깜빡이던 for문을 사용자 정의 함수로 만들었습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의 위치는 스케치 안에서 어디에 있든 상관없지만 가독성을 고려해서 루프 함수 다음에 코딩하는 것이 좋습니다. 루프 함수 안에서 사용자 정의 함수인 led underbar blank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코딩해야 합니다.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 부르는 것을 함수를 호출한다라고 합니다. 함수를 호출하는 함수를 호출자라고 하고 호출되는 사용자 정의 함수를 피호출자라고 합니다. 루프 함수 안에서 LED underbar blink 함수가 호출되면 호출자 위치에서 피호출자인 LED underbar blink 함수가 실행됩니다. 그리고 다시 루프 함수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if문이 실행되고 다시 또 LED underbar blink 함수를 호출합니다. 전원 공급이 중단될 때까지 루프 함수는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합니다. 이제 함수를 만들어서 LED 3개를 깜빡이는 미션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과 똑같이 LED가 1초에 한 번씩 red, green, blue 순서로 깜빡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미션의 코드를 참고해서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면 되는데요. 핀 번호와 delay, 함수의 시간 설정 값을 사용자 정의 함수의 입력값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피호출자의 매개 변수와 호출자의 입력값의 개수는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그럼 잠시 영상을 멈추고 미션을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딩해 보셨나요? 그럼 제가 한 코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코딩에서는 setup 함수 안에 있는 for문이 기존에 사용했던 방식과 좀 다릅니다. 이 코드처럼 중괄호 없이 명령문을 한 줄에 쭉 이어서 적어도 됩니다. 하지만 명령문이 많을 때는 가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명령문이 적을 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호출자와 피호출자를 보겠습니다. 피호출자의 매개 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호출자에서도 입력값을 두 개 전달했습니다. 입력값 RGB는 매개 변수 핀으로 전달돼서 digital write 함수의 핀 번호가 되고, delay는 매개 변수 MS로 전달돼서 delay 함수의 시간 설정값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serial 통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